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 온라인에서 발견된 꽤 구체적인 전기공학 문제입니다.
네, 어떤 문제인가요?
5319회 0.25H와 0.23H의 자체 인덕턴스를 직렬로 접속할 때 합성 인덕턴스의 최댓값은 약 몇 H인가? 이런 질문인데요.
아, 인덕터 직렬 연결 문제군요. 0.25 헨리랑 0.23 헨리.
네, 얼핏 보면 간단해 보이죠? 그냥 0.25랑 0.23을 더하면 되나? 뭐 0.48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죠. 근데 문제에서 굳이 최댓값을 묻고 있다는 점이 함정이 있다는 거죠?
맞아요. 단순히 두 숫자를 더하는 거라면 0.48H일 텐데 보기에는 그것보다 훨씬 큰 값들도 있거든요.
어떤 보기들이 있었나요?
1번 0.48, 2번 0.96, 3번 4.8, 4번 9.6H 이렇게 4개요.
아, 0.96이면 단순 합의 딱 두 배네요? 뭔가 있군요.
네, 이게 아마 전기 관련 자격증 시험, 뭐 기능사 시험 이런 맥락에서 나온 문제인 것 같은데 단순 덧셈 이상의 무언가가 숨어 있다는 강력한 힌트를 주는 셈이죠.
그렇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를 통해서 인덕터 직렬 연결의 숨겨진 원리, 특히 왜 최대값이라는 조건이 붙었는지, 그 값은 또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주제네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그 문제에 나온 자체 인덕턴스랑 단위 헨리 H부터 잠깐 짚고 가는 게 좋겠어요.
아, 네. 그게 기본 개념이니까요. 부탁드립니다.
네, 자체 인덕턴스라는 건 기본적으로 코일 같은 부품이 자기 자신을 통과하는 전류가 변하려고 할 때 얼마나 저항하는지를 나타내는 값이에요.
저항이요?
네, 근데 전류의 변화에 대한 저항이죠. 전류가 확 늘어나거나 줄어들려고 하면 코일이 "어, 잠깐만" 하면서 그걸 방해하는 자체적인 전압을 만들어내거든요. 이걸 유도 기전력이라고 하고요.
아, 일종의 전기적인 관성 같은 거군요. 계속 가려는 전류는 계속 가게 하고 멈추려는 전류는 멈추게 하려는?
오, 정확합니다. 전기적 관성이라는 비유가 아주 딱 맞아요. 그리고 헨리는 바로 그 관성의 크기를 재는 단위입니다. 1헨리는 1초 동안 전류가 1암페어 변할 때 그 변화를 방해하기 위해 1볼트의 자체 유도 전압을 만들어내는 인덕턴스의 크기를 말해요.
그렇군요. 그럼 문제에 나온 0.25H와 0.23H는 각각의 인덕터가 가진 고유한 전기적 관성의 크기라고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 기본적인 성질을 나타내는 거죠.
좋습니다.
개념이 명확해졌네요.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0.25H와 0.23H짜리 인덕터 두 개를 직렬로 연결했을 때 합성 인덕턴스의 최대값을 구하는 상황입니다.
네.
직렬 연결이면 그냥 저항 더하듯이 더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이 가장 먼저 드는데 왜 최대값이라는 말이 붙었을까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문제의 핵심인데요. 만약 이 두 인덕터가 서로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네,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두 값을 더해서 0.48H가 맞습니다.
네.
하지만 인덕터는 전류가 흐를 때 주변에 자기장을 만들잖아요.
그렇죠.
두 인덕터를 가까이, 특히 직렬로 연결하면 한 인덕터가 만든 자기장이 다른 인덕터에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거죠.
아하, 그게 바로 상호 인덕턴스라는 건가요?
맞습니다. 상호 인덕턴스, 기호로는 보통 M이라고 쓰죠.
그러니까 각자의 인덕턴스 L1, L2에 서로 주고받는 영향, M이라는 변수가 추가로 등장하는 거군요. 이게 단순 덧셈을 넘어서는 이유겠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이 상호 인덕턴스 M 때문에 직렬 연결된 두 인덕터의 총 합성 인덕턴스 L 토탈은 L1 플러스 L2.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2M이라는 항이 더 붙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2M이요? 왜 플러스 마이너스죠?
그건 두 인덕터를 어떤 방향으로 감아서 연결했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각자가 만드는 자기장이 서로 힘을 합치는 방향일 수도 있고,
아, 서로 도와주는 방향.
네, 혹은 서로 상쇄시키는, 방해하는 방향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 도와주는 방향을 가극성 접속이라고 하고 방해하는 방향을 감극성 접속이라고 부르던 것 같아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가극성, additive, 감극성, subtractive.
그럼 문제에서 최대값을 물었으니까 당연히 자기장이 서로 도와주는 경우, 즉 가극성 접속 플러스일 때를 생각해야겠군요.
그렇죠. L 최대는 L1 플러스 L2 플러스 2M 이렇게 되는 거죠.
네네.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2M.
정확합니다. 최대값을 원한다면 당연히 상호작용의 효과가 긍정적으로 더해지는 플러스 경우를 선택해야죠.
자, 그럼 이제 문제는 그 M, 상호 인덕턴스가 얼마냐는 거네요. L1과 L2는 주어졌으니까요.
맞습니다. 이제 M값을 알아내야 하는데 여기서 또 한 단계 더 들어가야 합니다. 이 M값은 그냥 딱 정해진 게 아니에요.
아, 또 변수가 있나요?
네, 두 인덕터가 얼마나 가깝게 그리고 자기적으로 얼마나 강하게 결합되어 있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결합? 물리적으로 얼마나 가까이 붙어 있고 코일을 같은 철심에 감았는지 뭐 그런 것들에 따라 달라진다는 의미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 결합의 정도를 수치화한 것이 바로 결합계수, coupling coefficient, 기호로는 K라고 씁니다.
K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이 K는 0하고 1 사이의 값을 가지는데요. K가 0이면 두 인덕터가 자기적으로 완전히 분리된 상태예요. 서로 아무 영향 안 주는 거죠. 아주 멀리 떨어져 있거나.
네.
반대로 K는 1이면 한 인덕터에서 나온 자기장이 손실 없이 100% 다른 인덕터와 연결되는 아주 이상적인 완벽한 결합 상태를 의미합니다.
100% 결합. 현실에선 좀 어렵겠는데요?
그렇죠. 현실에서는 거의 불가능하지만 이론적으로는 가장 강한 상호작용을 나타내는 상태입니다.
그렇군요. K라는 새로운 개념이 등장했네요. 그럼 이 결합계수 K와 상호 인덕턴스 M은 어떤 수학적인 관계가 있는 건가요? M 값을 구체적으로 계산하려면 K를 알아야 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아주 중요한 관계식이 있는데요. 상호 인덕턴스 M은 M equal K 곱하기 루트 L1, L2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M equal K 루트 L1 L2. 아하.
네, 이 식을 보면 K 값이 클수록 그리고 L1, L2 값이 클수록 상호 인덕턴스 M도 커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렇네요. 서로의 관성이 클수록 그리고 서로 단단히 묶여 있을수록 상호작용도 강해진다. 직관적이네요.
네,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해됐습니다. 그럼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지는 것 같은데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합성 인덕턴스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L 최대는 L1 플러스 L2 플러스 2M 공식을 써야 하고 이 값이 최대가 되려면 당연히 M 값 자체도 최대값을 가져야 하겠네요.
네. 그렇죠. M이 커져야 전체 값도 커지니까요.
그리고 M의 최대값은 언제겠어요? 바로 결합계수 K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값, 즉 K equal 1일 때 발생하겠군요.
완벽합니다. 바로 그 논리적 흐름입니다.
와우.
따라서 상호 인덕턴스의 이론적 최대값 Mmax는 K는 1일 때니까 Mmax는 1 곱하기 루트 L1, L2, 즉 그냥 루트 L1, L2가 됩니다.
네.
이제 이걸 원래의 최대 합성 인덕턴스 공식에 대입하면 L 최대는 L1 플러스 L2 플러스 2 루트 L1, L2라는 최종 공식을 얻게 되는 거죠.
와, 드디어 최종 공식까지 도달했네요. L 최대는 L1 플러스 L2 플러스 2 루트 L1 L2. 이게 바로 그 최대값을 구하는 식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론적인 최대값을 구하는 공식이죠.
이제 여기에 문제에서 주어진 값 L1 equal 0.25H, L2 equal 0.23H를 넣어서 계산만 하면 되겠군요.
네, 한번 계산해 봅시다. 먼저 M의 최대값, 즉 루트 L1, L2를 구해야겠죠.
루트 0.25 곱하기 0.23. 0.25 곱하기 0.23이면
0.0575가 나옵니다. 루트 0.0575.
루트 0.0575. 계산기가 필요하겠는데요. 잠깐만요. 대략 0.23979 이렇게 나오네요.
네, 그렇죠. 문제의 보기들이 소수점 두 자리까지 있는 걸 감안하면 약 0.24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M의 최대값, Mmax인 거죠.
M의 최대값이 약 0.24H군요. 그럼 이제 이걸 최종 공식에 넣으면 L 최대는 L1 플러스 L2 플러스 2Mmax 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계산하면 어떻게 되나요?
0.25 플러스 0.23은 0.48이고 이 0.24도 0.48이네요. 와.
그렇죠. 0.48 더하기 0.48.
그럼 0.96H 나왔습니다. 와.
네, 0.96H가 되죠.
이게 바로 저희가 처음에 봤던 그 보기 중에 두 번째 값.
맞아요. 1번이 0.48, 2번이 0.96이었죠.
네. 그리고 그 소스에서도 정답이 2번 0.96H라고 했거든요. 정확히 일치하네요. 와. 이게 이렇게 계산되는 거였군요. 신기합니다.
네, 여기서 다시 한번 주목할 점은 첫 번째 보기였던 0.48H가 바로 L1과 L2의 단순 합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상호 인덕턴스 무시했을 때가.
네, 만약 상호 인덕턴스를 아예 무시하거나 M은 0 혹은 두 코일 간의 결합이 전혀 없다면 K는 0, 그 값이 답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에서는 최대값을 물었고 그 결과가 0.96H, 즉 단순 합의 정확히 두 배가 나왔다는 것은 이 문제가 이론상 가장 이상적인 조건.
즉 가극성 접속 플러스 2M이면서 동시에 완벽한 결합 K는 1을 가정하고 있다는 거군요.
네, 그걸 강력하게 시사하는 결과입니다. 원본 소스에는 계산 과정이 생략되어 있었겠지만 그 0.96이라는 답 뒤에는 이런 탄탄한 이론적 배경이 숨어 있었던 거죠.
정말 흥미로운데요. 단순 계산 문제가 아니라 인덕터 직렬 연결의 핵심 원리, 그러니까 상호 인덕턴스, 가극성, 감극성 접속, 그리고 결합 계수의 개념, 특히 K는 1이라는 이상적인 최대 결합 조건까지 모두 이해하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였던 셈이네요.
맞습니다. 사실 실제 현실에서는 코일을 아무리 가깝게 잘 감아도 완벽한 결합, 즉 K equal 1을 만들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그렇겠죠?
네. 자기력선이 밖으로 새어나가는 자속 누설이라는 게 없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실제 측정값은 0.96H보다는 약간 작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럼 실제로는 0.96보다 작을 수 있다.
네. 하지만 이런 이론적인 최대값을 계산하는 것은 회로가 가질 수 있는 성능의 상한선을 알거나 특정 목표치를 설정하는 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경우에 쓰일까요?
대표적인 게 변압기, 트랜스포머죠. 변압기는 1차 코일과 2차 코일 간의 결합을 최대한 높여서, 즉 K값을 1에 아주 가깝게 만들어서 에너지 전달 효율을 극대화하는 것이 목적인 부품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변압기가 바로 이 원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대표적인 예시군요.
네.
청취자 여러분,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문제는 전기 부품들이 단순히 각자의 스펙대로만 작동하는 게 아니라 서로 어떻게 배치되고 연결되느냐에 따라 전체 시스템의 동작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사례예요.
그렇죠. 상호작용의 중요성이죠.
네, 특히 그 상호작용의 최대값이나 최소값 같은 극한 조건을 이해하는 것은 어떤 시스템을 설계하거나 분석할 때 그 시스템의 잠재적인 성능 범위나 안정성 한계를 파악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맞아요. 시스템적 사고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이 마주하는 다른 기술적 문제나 학습 상황에서도 이 개별 요소 vs 시스템 상호작용, 그리고 극한 조건이라는 관점을 가져보시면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이 문제에서는 가극성 접속과 최대 결합 K equal 1이라는 조건 하에서 상호 인덕턴스 M의 효과가 극대화되어서 그 기호분이 이 Mmax가 놀랍게도 원래 인덕턴스의 합 L1 플러스 L2와 딱 같아져서 총 결과가 2배가 되는 어떻게 보면 좀 극적인 경우를 보여준 셈이죠.
자, 오늘 긴 여정을 통해 파헤쳐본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제공된 소스에 제시된 문제, 즉 0.25H와 0.23H 인덕터를 직렬 연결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최대 합성 인덕턴스는 약 0.96H였습니다.
네.
이것은 두 인덕턴스의 단순합 0.48H의 정확히 2배이고요. 이는 두 인덕터의 자기장이 서로 더해지는 방향, 즉 가극성 접속으로 연결되고 둘 사이의 자기적 결합이 이론상 완벽할 때 결합계수 K equal 1 얻어지는 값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상호 인덕턴스 M이 최대값 Mmax equal 루트 L1 L2 거의 0.24H가 되고 L 최대 equal L1 플러스 L2 플러스 2Mmax 공식에 따라 계산된 결과였죠. 깔끔한 요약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소스는 최대값에 집중했었죠. 그럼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 어떤 질문인가요?
우리는 최대값을 만드는 조건 가극성 K equal 1을 살펴봤는데 그렇다면 반대로 이 두 인덕터를 직렬 연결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최소값은 얼마일까요? 그리고 어떤 조건에서 그 최소값이 나올까요?
아, 최소값.
그거 재밌겠는데요? 최소값이라면 아까 그 공식 L total equal L1 플러스 L2 플러스 마이너스 2M에서 마이너스 부호를 쓰는 경우겠네요.
그렇죠. 자기장이 서로 상쇄되는 감극성 접속일 때죠.
네, 감극성. 그리고 상호작용의 효과를 최대로 빼려면 여전히 상호 인덕턴스 ME 자체는 최대여야 그 빼는 효과가 가장 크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결합계수 K equal 1일 때를 가정해야 할까요?
정확합니다. 최소값은 감극성 접속 마이너스 2m일 때 얻어지는데 그 빼지는 값 2m이 가장 커야 전체 값은 최소가 되겠죠?
네.
M 자체는 K와 루트 L1, L2에 비례하니까 M이 최대가 되는 조건, 즉 K equal 1일 때 감극성으로 연결하면 이론적인 최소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L 최소 equal L1 플러스 L2 마이너스 2M max가 되는 거군요.
네. 그럼 계산은 어떻게 될까요?
아까 L1 플러스 L2 equal 0.48이었고 M max가 0.24였으니까 L 최소 approximate 0.25 플러스 0.24 마이너스 0.24 equal 0.48 equal 0.48. 오, 0인데요?
그렇죠. 0H가 됩니다.
0H요. 이론적으로는 합성 인덕턴스가 0이 될 수도 있다는 건가요? 정말 신기한데요.
네, 이론상으로는 그렇습니다. 물론 실제로는 K equal 1이 불가능하고 완벽한 상쇄가 어렵기 때문에 정확히 0이 되지는 않겠지만 이론상으로는 완벽한 결합과 감극성 접속을 통해 인덕턴스를 0으로 만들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와, 흥미롭네요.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 만약 결합이 완벽하지 않다면, 즉 결합계수 K가 1보다 작다면, 예를 들어 K는 0.5라면 합성 인덕턴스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범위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K가 1보다 작아지면 아까 M은 K 루트 L1 L2였으니까 M 값 자체가 작아지겠네요.
그렇죠.
M max보다는 작은 M 값이 될 테니 최대값 L 최대 equal L1 플러스 L2 플러스 2M은 0.96H보다는 작아질 거고요.
맞습니다.
최소값 L 최소는 L1 플러스 L2 마이너스 2M은 0H보다는 커지겠네요. 빼는 값이 작아지니까요.
그렇죠.
아하, 즉 결합이 약해질수록 K가 작아질수록 최대값과 최소값 사이의 범위가
좁아지는 거군요. 0.48에 가까워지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실제 인덕터들을 연결하면 대부분의 경우 K 값이 1보다 작기 때문에 합성 인덕턴스는 L1 플러스 L2 마이너스 2m과 L1 플러스 L2 플러스 2m 사이의 어딘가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처럼 단순히 주어진 문제의 답을 찾는 것을 넘어서 관련 개념, 그러니까 상호 인덕턴스나 결합계수를 더 깊이 탐구하고 조건을 바꿔가며 생각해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이해에 도달하는 길일 겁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이 앞으로 마주할 더 복잡한 시스템을 이해하는데도 이런 사고 과정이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정말 깊이 있는 탐구였습니다. 단순히 답 0.956을 찾는 것을 넘어서서 그 원리를 이해하고 최저값이나 K가 변할 때까지 생각해보니 훨씬 재밌고 유익했네요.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전기공학의 작은 퍼즐을 풀어보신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에 작은 불꽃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